자, 그 다음에 이제 윤활 간극이라는 녀석이 나옵니다. 자, 윤활 간극은 뭔데? 윤활 간극은 축이 있겠죠. 이게 축이 있다라고 칩시다. 이렇게 크랭크 축이 있어요. 크랭크 축이 있으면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댔죠, 가운데. 그래서 오일이 들어가가지고 위아래 구멍이 뚫려 이렇게 오일이 공급된다고 했죠, 베어링 쪽으로. 그러면 여기 바깥에 뭐다? 이렇게 베어링이 이렇게 반원 반원 싸고 있다고 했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베어링이 이렇게 조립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조립이 될 때 한쪽 끝을 붙여가지고요. 한쪽 끝을 붙였을 때는 나머지 한쪽에 어떻게 이런 유격을 준다는 얘기예요. 왜? 베어링이 열팽창된다든지 이렇게 늘어나게 되면 어떻게 얘가 꽉 끼면 안 되니까 윤활 간극을 주게 되는데, 윤활 간극이 뭐 그림에서는 굉장히 크게 표현했지만 실제는 뭐다? 영 점 일 밀리미터도 안 되는 겁니다. 우리 일 밀리미터가 뭐죠? 우리 자에서 자에서 뭐 일 센티미터 아실 거예요. 일 센티미터에서 이걸 다시 열 개로 나누는 거죠. 뭐 다섯 개 하고 또 다섯 개 나누죠. 그래서 그 한 칸이 일 밀리미터인데 일 밀리미터를 다시 열 개로 나눠서 그 중에 한 개보다 작다는 개념이에요. 엄청나게 간극은 작아요. 음, 작은데 어, 기계적으로 봤을 때는 여기 오일 들어가고 간극, 윤활 간극 만들기에는 충분하다라는 거죠. 근데 이 윤활 간극을 너무 크게 제작해버리게 되면은 오일이 들어가고 유막을 형성하고도 어떻게 남기 때문에 오일이 바깥으로 셀 수 있어요. 오히려 윤활 간극은 너무 커도 안 되고 너무 작아도 안 되겠죠. 뭐처럼? 피스톤 간극처럼요. 이 윤활 간극이 너무 클 때는 유압이 떨어지겠죠. 왜? 오일이 들어와가지고 이쪽으로 공급되고 유막을 형성해가지고 적당히 있어야 되는데 바깥으로 흘러내려버리면은 이 뒤쪽으로도 공급될 때 여기서 다 새버리면 뒤쪽으로 공급되는 유압, 압력은 당연히 된다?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이 크랭크 축을 지나가지고 오일이 어떻게 뒤쪽에 헤드 쪽으로도 올라가야 되는데 아래쪽에 크랭크 축 지나갈 때 다 새버리게 되면 당연히 여기 올라가는 압력은 당연히 된다? 낮아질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뭐가 할 때? 예, 간극이 너무 클 때.